네, 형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가이아 볼케이노를 뜯어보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도대체 어, 어딜 자르고 있니? 네, 총 삼십 팩, 한 팩에 다섯 장. 이만큼 들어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팩. 안 잘렸나 봅니다. 다시. 자, 니드리나, 솔록, 파르빗, 볼두류, 박전보험. 자, 영치코, 솔록, 볼비트, 장량돼지, 하마론, 홀로. 네, 이번 처음으로 나온 홀로입니다. 두 팩 만에. 그래도 그거 뭐 오메가 뭐 그런 거 아니고 정식 홀로라서 좋- 좋군요. 자, 다음 코뿌리, 식스테일, 파르빗, 장년돼지, 거의 코뿌리! 이거 뭔가요? 와! <laughs> 야, 이거 뭔가요? 야, 이거 뭔가요? 야, 이건 제대로 된 홀로죠. 이상의 꽃 이엑스 맘먹는 엄청난. 자, 솔로, 볼비트, 버프론, 더클림보, 마카로고. 자, 니드런, 아자모, 나머지 거드코뿔 터치자는 어, 거드코뿔 또 나왔다. 나 아깝게 더 넣죠. 아까 건 홀로였으니까. 자, 식스테일, 나무지기, 썬더라이, 부수란 솔링크, 원시 그란돈 이엑스.
하... 오세요. 아, 이게 말이 됩니까? 네. 뭐 말이 되겠죠? 잘하면. 이거는 제가, 어이구! 덩구리, 훌카노, 직구리, 기억의, 기, 기억이 사랑, 데코파스. 덩구리, 톱치, 파르비, 비드볼, 나무킹. 파르비 홀로 또 나왔으니까. 아니야, 홀로니까 뭐. 자, 톱치, 썬더라인, 식스테일, 요가렘, 썬더볼트. 네. 두 마리가 홀로. 네. 요가랑 아차모, 니드런, 니드퀸, 마네, 히든, 볼트릭. 자, 니드랑 지그재구리, 나무지기, 버섯모, 선배, 후배. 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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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꼬네, 선배, 선배. 약간 위쪽 자르게! 야! 이거 잘 나오네. 썬더라이, 네오비트, 지그재구리, 말카르고, 몰드. 와우! 한 팩에 홀로가 세 장이네요. 야, 야, 오늘 홀로 제대로 나오네. 네. 하르비, 덩쿠리, 코코파스, 니드킨, 거, 실, 실다 에너지. 두 마리 홀로.
홀로가 점점 쌓여가는데 카드팩은 점점 없어가지네요. 삼공칠, 코코파스, 영치코, 나인테일, 그란돈, 소울링크. 딱 좋은 거네. 이거 보관해야지, 여기다가. 네, 그란돈 이엑스가 나와야죠, 문제는. 그란돈 이엑스가 없으면 대회에서 이거 못 씁니다. 원시 그란돈 이엑스. 하루토, 단칼빙, 아차모, 몰드류, 번치코, 홀로. 야, 한참을 기다리다 드디어 번치코가 나왔네요. 자, 찌꾸리, 코뿌리, 버섯고, 마카로고, 약점보험. 자, 네오비트, 지꾸리, 비브라바, 덩크림보, 장렬하는 돼지. 아차모, 풀카노, 비브라바, 덕투자전거, 나무킹, 홀로 두 마리. 나무킹도 홀로가 있나요? 나무킹도 이거 있는지 몰랐네. 처음 봤어요, 저. 앞으로 영치코, 두더류, 보스라, 소울링크, 거대코뿌리. 아, 근데 보스라, 소울링크 그런 거 다 있는데 보스라 이엑스하고 왜 메가 보스라 이엑스 안 나와? 니드리나, 파르비, 나무돌이, 기억의 사당, 개코파스. 이게 얼마나 남았냐면요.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팩 남았습니다. 열 팩 안에 뭐 원식을 하는 이엑스라도 있으면 다행이죠. 자, 보석고, 히포포타스, 썬더라이, 나무킹, 그란돈 이엑스, 헐! 대박! <laughs> 와, 뭐, 오늘 운수, 저 운수가 좋은가 봐요.
자, 파르비, 정쿠리, 정쿠리, 코파스, 부수알, 소울링크, 거드코뿌리. 상어킹, 코코파스, 영치코, 기억의 사당, 드코파스. 파르토, 단칼빙, 아차모, 나무킹, 킬가르. 킬가르도 이미 있는 건데 뭐. 이미 있는 거라 별로 기쁘지도 않네요. 쥐꾸리, 코뿌리, 버섯고, 요가렘, 리피볼. 홀로만 지금 몇 장이 나왔어? 근데 이엑스가 두 장 나왔어. 원시 그란돈 이엑스는 이 세계 예의죠. 레어비트, 직구리, 비브리바, 니드킹, 마적의 히든 물트리. 아, 얘 세 팩 남았어. 아, 네 팩이구나. 아차모, 필카도, 비브라브, 선배후배, 몰드류. 거푸로, 영치코, 주저류, 이상한 사탕, 버섯모. 자, 이즈나, 파빌, 파르비, 염리 특수에너지, 마카르고. 아마 폭타 이엑스나 모소라 이엑스는 안 나오나봐요. 저 운도 참 없네요. 다른 사람 나오는데 버섯고, 히포포타스, 썬다라이, 니드킨, 데로트 이엑스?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나요? 데로트 이엑스. 뭐 이엑스면 좋지. 네. 네, 엄청난 쓰레기 나왔고요.
지금 이제 몇 장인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X 콜렉션도 하나 했는데 그것까지 하면 육십 개죠. 어, 아닌가? 한 번에 뜨는 팩도 있으니까. 이만큼 나왔으면 엄청난 거죠. 자, 이번에 나온 홀로 썬더라이, 니드퀸, 데로트 이엑스, 마우카르고, 물두류, 아차모, 요가레, 킬가르도, 하르빗, 그란돈 이엑스, 썬더라이, 나무킹, 아차모, 번치코, 니드퀸, 파르빗, 마카르고, 몰드류, 썬더라이, 요가레, 썬더볼트, 파르빗, 파르빗, 거드코뿌리, 화마돈. 그리고 이번 팩의 활용, 활용 첨정 원시 그란돈 이엑스입니다. 이상으로 제 가이아 볼케이노를 제 가이아, 가이아 볼케이노 박스 뜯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